양배추는 단순한 채소가 아니라 위장의 명약이라 불리며 인류의 건강을 지켜온 대표적인 자연식품입니다. 이번 글에서는 역사, 영양성분, 효능, 재배법, 요리, 그리고 인생에 비유한 감동적인 이야기까지 담아드리겠습니다. 양배추는 우리가 너무도 익숙하게 접하지만 그 깊은 속에는 놀라운 생명 에너지가 숨어 있다. 부드러운 잎 사이로 겹겹이 쌓인 영양소와 자연의 향기는 마치 한 사람의 인생처럼 겉보다 속이 더 단단하다. 양배추는 약 사천 년 전 지중해 연안에서 처음 재배되었다. 고대 그리스인들은 신이 인간에게 준 최고의 치료식물이라 불렀고 로마 시대에는 군인들의 전투식량으로 이용되었다. 로마의 장군 카토는 전쟁 중 병사들에게 양배추를 먹이면 상처가 빨리 낫는다고 기록했다. 이처럼 양배추는 예로부터 생명의 채소, 천연 항생제로 존경받아왔다. 우리나라에는 십구 세기 말 일본을 통해 들어왔다. 처음에는 외국 채소로 낯설었지만 점차 그 담백한 맛과 건강 효과로 인해 밥상 위에 단골 손님이 되었다. 지금은 김치, 샐러드, 쌈, 주스, 스테이크까지 그야말로 전천후 식재료로 자리 잡았다. 양배추의 영양성분 겉보다 속이 더 강하다. 양배추는 수분이 약 구십 퍼센트를 차지하지만 그 속에는 믿기 어려울 만큼 다양한 영양소가 들어있다. 가난한 이의 의사라고 불릴 정도로 영양 가치가 높다. 일. 비타민 유. 양배추를 유명하게 만든 주역이다. 이 성분은 위 점막을 보호하고 위산으로부터 상처를 치유하는 작용을 한다. 그래서 양배추즙은 예부터 위염, 위궤양, 역류성 식도염 등의 특효라 불린다. 이. 비타민 K. 혈액 응고를 돕고 뼈의 밀도를 유지시킨다. 골다공증 예방과 상처 회복에 매우 중요하다. 삼. 비타민 C. 오렌지보다 풍부하다. 면역력을 높이고 감기 예방, 피부 노화 방지에 탁월하다. 열에 약하기 때문에 생으로 먹을 때 가장 효과적이다. 사식이섬유. 변비를 예방하고 장내 유익균을 증식시킨다. 또한 포만감을 주어 다이어트에도 좋다. 오. 글루코시놀레이트. 이 성분은 체내에서 분해되면 설포라판으로 바뀌는데 이는 강력한 항암 물질이다. 대장암, 유방암, 위암 예방에 효과가 있다. 육. 칼륨, 칼슘, 마그네슘. 체내 나트륨 배출을 도와 혈압 조절에 좋으며 근육과 신경 기능을 안정시킨다. 특히 칼슘은 뼈 건강에 도움을 준다.
양배추의 효능. 몸을 치유하는 초록빛 약국. 위 건강 보호. 양배추의 비타민 U와 K는 위 점막을 보호하고 재생을 돕는다. 위염, 위궤양, 역류성 식도염 환자에게 양배추즙은 천연 치료제다. 하루 한 잔씩 꾸준히 마시면 속쓰림이 사라지고 소화가 부드러워진다. 항암 효과. 양배추 속 설포라판은 세포 속 독성 물질을 해독하고 암세포의 증식을 억제한다. 미국 국립암연구소에서는 브로콜리, 양배추, 케일 등을 항암 일군 식품으로 분류했다. 혈액순환과 심혈관 건강. 칼륨이 풍부해 혈압을 낮추고 비타민씨와 E가 혈관을 튼튼하게 한다. 동맥경화나 고혈압 예방에 도움이 된다. 면역력 강화. 면역세포의 활동을 촉진하고 바이러스 감염에 대한 저항력을 높인다. 감기나 코로나 이후의 회복기 식단에도 추천된다. 노화 방지. 항산화 물질이 활성산소를 제거해 세포의 노화를 늦춘다. 피부 주름을 예방하고 맑은 안색을 만들어준다. 간 해독 및 피로 회복. 비타민 U는 간 기능 회복을 도우며 숙취 해소에도 좋다. 기름진 음식이나 술을 자주 먹는 사람에게 이상적이다. 다이어트와 체중 조절. 양배추는 칼로리가 백 그램당 약 이십오 킬로칼로리로 매우 낮고 포만감이 커서 다이어트에 적합하다. 양배추 쌈이나 샐러드를 식전에 먹으면 과식 예방 효과도 있다. 양배추의 다양한 활용법. 양배추는 어떤 요리에도 어울리는 만능 채소다. 일. 양배추 쌈밥. 따뜻한 밥에 고추장 한 숟가락, 쌈 싸먹는 단순한 요리지만 소화가 잘 되고 포만감이 오래간다. 이. 양배추즙. 생양배추를 갈아 즙을 내면 위장에 즉시 흡수되어 상처 치유를 돕는다. 단맛을 내기 위해 사과나 당근을 함께 넣으면 더욱 맛있다. 삼. 양배추국. 멸치 육수나 된장국에 넣으면 구수하면서도 시원한 맛이 난다. 사. 샐러드와 스테이크 사이드. 기름진 음식과 함께 먹으면 지방 흡수를 줄여준다. 비타민씨가 파괴되지 않도록 가능한 생으로 섭취하는 것이 좋다. 오. 양배추 김치 사라다 김치. 봄철에는 양배추로 담근 김치가 상큼하고 부드러워 인기가 많다. 육. 양배추 볶음, 돈가스 양배추채. 서양 요리의 고기와 함께할 때 위를 보호하는 역할을 한다. 고기를 먹을 때 자연스럽게 양배추를 곁들이는 이유가 바로 이것이다.
양배추 재배법과 특징. 양배추는 냉량한 기후를 좋아한다. 한국에서는 주로 봄과 가을에 재배하며 여름에는 고랭지 지역에서 자란다. 파종 시기. 봄 재배는 이월 삼월에 육묘 후 사월 오월 정식, 가을 재배는 팔월 구월에 파종 후 시월 십일월에 수확한다. 토양 조건. 비옥하고 배수가 잘 되는 토양이 적합하다. 산성토보다 중성에 가까운 흙에서 잘 자란다. 온도. 생육 저고는 십오에서 이십 도로 너무 더운 여름에는 품질이 떨어진다. 관리. 양배추는 해충이 잘 생기므로 친환경 재배 시에는 천적이나 식물성 오일을 이용한 방제가 필요하다. 수확. 결구가 단단해지면 외엽을 두세 장 남기고 수확한다. 신선도가 금방 떨어지므로 바로 냉장 보관하는 것이 좋다. 양배추의 종류. 일. 청양배추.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먹는 녹색 양배추. 부드럽고 단맛이 있다. 이. 적양배추. 보라색을 띠며 안토시아닌이 풍부하다. 항산 화력이 높고 샐러드용으로 인기 많다. 삼. 사보 이양배추. 잎이 주름지고 부드러워 스프나 롤용으로 적합하다. 사. 브뤼셀 스프라우트 방울 양배추. 작은 미니 양배추 형태로 영양 밀도가 매우 높다. 오. 나파 양배추 중국 배추. 우리나라 배추김치의 주재료로 양배추의 변형된 품종이다. 세계 각국의 양배추 요리 문화. 독일 신맛 나는 자우어크라우트로 발효시켜 먹는다. 폴란드 양배추 속에 고기와 밥을 넣은 골롬키가 유명하다. 일본 돈가스 옆에 곁들이는 채썬 양배추가 대표적이다. 한국 쌈, 김치, 샐러드, 국 등 다양하게 활용한다. 미국 콜슬로 샐러드는 햄버거나 바비큐와 궁합이 좋다. 양배추와 인간의 삶 것보다 속이 아름다운 존재. 양배추를 반으로 자르면 겹겹이 쌓인 잎들이 마치 인생의 층처럼 보인다. 어린 시절의 순수함, 청춘의 열정, 중년의 성숙함, 노년의 평온함이 차곡차곡 겹쳐져 있는 듯하다. 겉으로 보기에는 투박하고 평범하지만 속은 달콤하고 따뜻하다. 사람도 그렇다. 겉모습으로 판단할 수 없고 진짜의 가치는 그 안에 숨어 있다. 양배추의 속살은 언제나 푸르고 단단하다. 세상의 바람과 햇살을 견디며 안으로 향한 생명력을 키워온다.
그것은 마치 묵묵히 자신을 지켜내는 사람의 마음과도 같다. 양배추 건강하게 먹는 법. 생으로 먹을 때는 너무 굵은 줄기를 제거하고 얇게 썰어야 소화가 잘 된다. 삶을 때는 끓는 물에 일, 이 분만 데쳐야 비타민 파괴가 적다. 양배추즙은 하루 백에서 이백 밀리리터 정도가 적당하다. 과다 섭취 시 가스가 찰 수 있으므로 한 번에 많은 양을 먹기보다는 꾸준히 조금씩 섭취하는 것이 좋다. 껍질 가까운 부분에 영양이 많으므로 가능한 한 버리지 말자. 양배추즙의 진실과 올바른 선택법. 시중에는 다양한 양배추즙이 있지만 첨가물 없이 백 퍼센트 원액에 가까운 제품을 고르는 것이 좋다. 양배추 백 그램당 비타민 유는 약 백오십 밀리그램 정도 들어있으며 생즙으로 섭취할 때 가장 효과가 높다. 신선한 양배추를 갈아 바로 마시면 위장에 직접 작용해 통증과 쓰림을 완화한다. 양배추즙은 공복에 마시는 것이 좋다. 아침 공복이나 잠자기 전 하루 이 회 정도가 적당하다. 특히 커피나 자극적인 음식과 함께 섭취하면 효과가 떨어질 수 있다. 인간의 위로가 되어주는 채소. 양배추는 화려하지 않지만 묵묵히 사람의 속을 보듬는 채소다. 배고픈 시절에도 아픈 사람의 식탁 위에서도 늘 조용히 자리를 지켜왔다. 그 푸른 잎 속에는 땅의 힘, 바람의 향기, 그리고 생명의 순환이 고스란히 담겨 있다. 인생이란 어쩌면 양배추 한 통과도 같다. 겹겹이 쌓인 잎 속에는 기쁨도 슬픔도 상처도 함께 들어있다. 하지만 그 모든 겹이 모여야 비로소 하나의 단단한 생명이 된다. 양배추를 먹을 때마다 우리는 몸을 치유할 뿐 아니라 묵묵히 견디는 삶의 아름다움을 함께 배우는 것이다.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더욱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